자기가 보는 인생, 자기가 보는 세계, 느끼는 만큼의 세계를 살다가 간다. 자, 슈베르트의 자장가 있어요. 브람스의 자장가가 또 기다리고 있어요. 나는 또 안 불러주냐? 브람스는 이제 이분도 독일 그 가곡의 위대한 분이에요. 슈베르트를 이어서 슈만이 그 길을 이어받았고 그 다음에가 브람스예요. 독일 민요를 가장 많이 자기 음악에 작곡에 넣은 사람이에요. 진정한 음악가나 시인은 민요를 모르면 안 되고 민요에 심취하지 않으면 안 돼요. 자기 모국어와 정서의 뿌리를 인 민요, 시와 음악의 원천을 모르면 말도 안 되는 것이지. 그래서 브람스는 독일 민요를 잘 음악 속에다가 집어넣어 놨어요. 자, 이것도 근데 독일어 가사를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 교재 81쪽에 보면은 독일 말이 써 있는데 Guten Abend, Gute Nacht. 독일어 제목이 이렇게 좋은 저녁 잘 자거라. 이렇게. 자, 여기 보면은 뭐 Guten Abend, Gute Nacht mit Rosen bedacht, mit Näglein besteckt, schlüpf unter die Decke. 요 전반부는 뭐 편안하게 저 요람에 들어가서 잘 자거라 뭐 이런 얘기인데 그 다음 후반부가 이게 꼭 생각해 볼 점인데 Morgen früh, wenn Gott will, wirst du wieder geweckt. 이게 또 한번 반복돼서 끝나요. 요거를 꼭 소개를 해야 되겠어요. Morgen früh, wenn Gott will, wirst du wieder geweckt. 이 Morgen früh라는 것은 tomorrow early morning, 내일 아침 일찍, when God will, if God wants, 하느님이 원하시면은 wirst du wieder geweckt, 너는 다시 깨어날 거다. 야, 그 어린아기 자장가에다가 무슨 하느님 얘기를 꺼내. 독일 사람 참. 그런데 이 아까 때부터 자장가 속에도 이미 기독교 신앙을 여기다 집어넣어가지고 네가 하루를 깨어나면은 네가 스스로 네가 깨어나겠다고 맘먹어서 깨어나는 것이 아니고 하느님이 허락을 해줘서 너를 깨어나게 해줘야 네가 또 하루를 시작하는 거야. 이렇게 기독교적인 인생관을 이 자장가 가사에다가도 집어넣었다는 것이 대단하네요. 독일은 대단한 기독교 신앙의 나라거든요. 모든 생활 정신과 가치관에 그런 기독교 정신이 굉장히 깊이 스며들어 배울 점이 너무 많았어요. 아주 배울 점이 참 많았어요. 독일에 살아서 공부해보길 너무 잘했는데 배울 점이 참 많았어요. 그래서 브람스의 바로 이런 노래 가사가 참 이게 기독교 신앙, 자장가에다가도 기독교 신앙 정신을 집어넣어 놨구나. 이게 참 너무 인상적이에요. 그래서 이 노래는 이제 <clears throat> 이 노래는 이제 독일어로 제가 한 소절을 불러드리고 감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말 가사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독일말로 한번 제가 불러드리고 우리말로 같이 해보셔요.
Guten Abend, gute Nacht, mit Rosen bedacht, mit Näcklein besteckt, schlüpf unter die Deck. Morgen früh, wenn Gott will, wirst du wieder geweckt. Morgen früh, wenn Gott will, wirst du wieder geweckt. 우리말로 잘 자라 내 아기, 내 귀여운 아기, 아름다운 장미꽃 너를 둘러 피었네. 잘 자라 내 아기, 밤새 편히 쉬고 아침이 창 앞에 찾아올 때까지. 잘 자라 내 아기, 내 귀여운 아기, 오늘 저녁 꿈속에 천사 너를 보호해. 잘 자라 내 아기, 밤새 고이 고이 낙원의 단꿈을 꾸며 잘 자거라. 이 세상의 모든 아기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격려의 박수 보냅니다. 아가들이 태어난다는 거 정말 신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생명 현상이요. 이 지구상에 베풀어주는 최고의 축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브람스의 자장가. 이게 모든 노래 중에서 독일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브람스의 자장가래요. 최고의 애창곡이래요. 이 느낌이 와요. 수백 번 불러도 단 한 번도 지루해 본 적이 없고 감동 안 받아본 적이 없어요. 이 아름다운 선율과 정서에 어떻게 감동을 안 해요? 노래 부르다가 가슴이 막 먹먹하게 차 올라와가지고 <laughs> 이게 노래가 이렇게 돼. 아기에 대한 사랑을 생각해보면 저절로 그 사랑의 마음과 더불어서 그런 마음이 벅차오릅니다. 브람스의 자장가. 자, 이번에는 플리스의 자장가. 이거 모차르트라고 잘못 알려진 거예요. 그래서 플리스, 독일 의사였다고 그래요. 플리스의 자장가. 모차르트의 자장가로 잘못 알려져서 오랫동안. 그러나 음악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플리스라는 사람이 이 노래를 작곡했어요. 자, 플리스의 자장가 워낙 잘 알려져 있기 때문에 곧바로 한번 이 노래 해볼까요? 해봅니다. 하나, 둘, 셋. 잘 자라 우리 아가, 앞들과 뒷동산에 새들도 아가양도 다들 자는데 달님은 영창으로 은구슬 금구슬을 보내는 이 한밤. 잘 자라 우리 아가, 잘 자거라. 온 누리는 고요히 잠들고 선반의 새앙쥐도 다들 자는.